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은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가 됐다는 것은 이것을 인수분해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였단 얘기죠. 구해야 되는 것과 알고 있는 것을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플러스라고 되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자, 전부 마이너스를 묶어낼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알파 이렇게 부호를 바꿀게요. 그 옆에 괄호도 부호를 바꾸고 부호를 또 바꾸고요. 그럼 부호를 세 번 바꾼 거잖아요. 그러면 전체 부호가 바뀌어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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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해놓고 x자리에 무엇을 대입하면 x 삼 플러스 알파, 삼 플러스 베타, 삼 플러스 감마가 나오죠? 그렇죠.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면 이쪽 식이 삼 플러스 알파, 삼 플러스 베타, 삼 플러스 감마가 나오죠. 자, 왼쪽 식에도 똑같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는이 되죠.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구, 이, 열여덟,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구, 플러스 사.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에 마이너스 붙은 것이 사예요. 그럼 삼 플러스 알파 곱하기 삼 플러스 베타 곱하기 삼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사네요. 정답은 마이너스 사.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로 가지려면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은요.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를 일단 만들기 위해서 세 군데 모두 부호를 바꿨어요. 그러면 전체에 마이너스가 생기겠죠. 이러고 나서 삼 플러스 알파를 만들기 위해 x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한 식, 왼쪽과 오른쪽에 똑같이 대입한 것이 는이 된다를 이용해서 나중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이제 마이너스 사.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것도 풀어볼게요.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일 때 세 근의 합은 최고차 계수인 삼 차 계수분의 그 다음 계수인 이 차 계수의 부호 바뀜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것은 최고차 계수 a분의 그 다음 계수인 일 차 계수 세 근의 곱은 최고차 계수분의 그 다음 상수항의 부호 바뀜. 모두 최고차 계수 a로 나누는 거고 순서대로 이 차, 일 차 상수 계수가 분자에 있는데 부호는 바뀌고 안 바뀌고 바뀌고 순서예요. 삼 플러스 알파, 삼 플러스 베타, 삼 플러스 감마를 전개해 볼게요. 괄호마다 한 개씩 골라서 곱해서 나오는 게 전개인데 삼을 세 번 고를 때 삼을 두 번 고르면 상수 알파를 고르거나 베타 고르거나 감마 골라야겠죠? 삼을 한 번만 고를 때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삼을 고르지 않으면 알파, 베타, 감마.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구해보죠. 최고차 계수는 일이고 이 차 계수가 이니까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이. 두 개끼리 곱해서 더한 것은 일분의 그 다음 계수 부호 안 바뀜. 알파, 베타, 감마는 일분의 상수항인데 부호 바뀌고. 자, 이제 대입해 볼게요. 삼의 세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사. 계산하면 이십칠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 정답은 마이너스 사. 인수분해 형태를 이용한 첫 번째 방법이 더 쉽지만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복습해 봤어요.